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중부지방은 구름 낀 가운데 바람이 적당히 불며 선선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 기온은 이십사 도로 어제와 비슷했는데요. 하지만 충청 이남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경남, 충청 이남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 지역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고요. 또 이 지역에는 내일 새벽까지 돌풍과 함께 강한 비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북 북부와 경북 북부의 비는 오후 늦게 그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는 지역별로 살펴보시죠. 호남 지역입니다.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오후에 대체로 맑겠고요. 내일까지 남해안에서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제주와 전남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예상됩니다. 영남입니다. 오늘 내리는 비는 오후 늦게 대부분 그치겠고요. 경남 남해안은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겠습니다. 충청도는 내일 가끔 구름 많겠고 최저기온은 제천 십삼 도, 낮 최고기온은 청주와 충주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강원으로 가볼까요? 최고기온 춘천 이십칠 도가 되겠고요. 강원 내륙과 산간 지역은 아침에 안개 끼겠습니다. 강원 영서는 대체로 맑겠고요. 강원 영동은 구름 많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경기입니다. 오늘 최고기온 서울과 용인 이십칠 도 예상되고요. 오늘보다 삼, 사 도 정도 높겠고 대체로 맑겠습니다. 앞으로 비 소식이 잦습니다. 수요일 서쪽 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목요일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